이 구억 원의 추가 비용과 송도 주민들에게 입힌 재산상의 피해, 경제청에서 어떻게 보상하실 겁니까? 사월 삼십일일 날 악취 사고가 발생을 했고 그 다음 날 오월 일일 날 담당 직원이 현장을 방문해서 자원순환 시설의 탈취로에 문제가 있는 것, 탈취로가 높은 온도를 유지하면서 냄새를 다 잡는 기능을 해야 되는데 그 온도가 뚝 떨어지면서 문제가 발생을 했던 것으로 확인을 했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. 청장님도 요것에 대해서 보고를 받으셨을 텐데 언제 받으셨습니까? 요 사고에 대해서?
제가
탈취로가 문제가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.
제가 그 사월 삼십오월 일일 요때는 그 해외에 그 출장 중이었습니다.
네.
돌아오는 그, 어, 공항에서 이 보고를 받았습니다.
예. 그 탈취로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도 보고 받으셨습니까?
예, 보고를 받았습니다.
네. 유월 십구일, 칠월 십칠일, 칠월 이십오일 송도의 악취 사고와 관련된 주민 간담회가 세 차례가 있었습니다. 칠월 십칠일 날은 제가 주관하는 간담회였고 칠월 이십오일은 우리 의원실 보좌관이 함께 참여한 간담회였습니다. 그리고 이 간담회는 다 경제청 직원이 참여를 했었거든요. 우리가 이게 되게 심각하다. 도대체 원인이 뭐냐. 다 질문을 했는데 경제청에서 입을 딱 다물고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. 악취대책회의에 원인을 알고도 답을 안 하니 거짓 대책회의가 있었다는 거 이거 확인하고 계십니까? 왜 주민간담회에서 아무도 그 얘기를 안 했냐고요. 말하지 말라고 지시하셨어요?
아니요, 에, 저는, 어, 그러, 어, 그런 일이 없었고, 저희들이 파악한 거는 오월 일일 거는 그 전혀 그 다른 그 원인에 의해서 그 나는 악취였다, 이렇게 저희들 파악하고 있고요.
그 직원의 문제입니까? 어. 사, 예. 사월 삼십일 건은 왜 그럼 보고를 안 했습니까?
예, 사월 삼십일 거 요 부분이 그때 회의에서 고의로 무엇을 숨겼으라고 생각지는 않고요. 왜 그때 언급되지 않았는지 그거는 좀,
탈취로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얘기를 안 하는 바람에 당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냄새의 방향을 추적해 나가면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악취의 원인이 아니냐. 그래서 엄한 기업만 잡았던 거 아시죠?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우리 아니다. 아, 우리도 민간 회의에 참여해가지고 우리의 이 누명을 벗기고 싶다. 이런 얘기까지를 했는데도 경제청에서 아무 얘기도 안 했다라는 거. 아, 상당히 좀 저는 놀라운 상황이고요. 이제까지 경제청에서는 이 악취 사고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응했다. 이렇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사월 삼십오월 일일 연달아서 그, 그런 사월 삼십일자 이제 악취 사건이 있고 나서 우리가 사천사백만 원을 들여서 그에 대한 그 조치를, 후속 조치를 취했고요. 그래서 예, 그렇습니다.
아, 어디 경제청에서요? 그, 어, 어떤 조치를 취했어요?
어, 그러니까 그것이, 어, 온도가 다운이 되면은 그게 자동적으로 그 알람 기능이 생겨야 됩니다.
아, 그 시설을 보수하는데 사천삼백만 원을 들이셨어요?
예, 그런 알람 기능을 그, 예, 예, 시설 투입을 했습니다.
예. 사천삼백만 원 들어서 이 시설 보수를 하셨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참 놀라운 일입니다. 수탁자, 위탁자 간의 계약상 규정이 있죠.
예, 예.
그 규정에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?
이런 설비가 고장이 나면, 이런 설비가 고장이 나면 그 고장을 수리해야 될 책임은 어디에 있습니까?
이런 설비가 있으면은 그것이 어 뭐 근본적으로 뭐 많은 액수를 차지하고 할 때는 우리가 하겠 하지만은 그 운영의 잘못, 관리의 잘못으로 할 때는 이제 태영건설에 있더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태영건설에서 탈취로를 잘못 작동해가지고 이 사고가 났는데 왜 경제청에서 엄한 돈으로 사천삼백만 원을 들여, 들어서 수리를 하셨어요?
예, 그,
청장님,
예, 그 사, 예, 사천사백만 원, 아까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천사백만 원이고요. 그것은 어, 태영건설에서의 그 비용으로 그 비용, 태영건설 부담하에 어, 사천사백만 원을 어, 그 시설을 어, 설치를 했습니다.
그 왜 제대로 파악을 안 하신 겁니까? 지금 뭐 말을 바꾸시는 겁니까?
제가 사천사백만 원이란 거는 제가 아까 제대로 말씀을 드렸고요. 이것이 어,
사천사백만 원을 제가 두 번이나 물어봤잖아요. 경제청에서 그 돈을 들여서 하셨냐고. 그랬더니 그랬다고 하셨잖아요.
아, 예, 예. 예, 그거는 착오였고, 예, 제 착오였고, 태영건설에서 부담을 해서 거했습니다.
그 태영, 태영건설에서 부담해서 시설 보완을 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입증 자료를 태영건설과 논의해서 바로 제출하십시오.
예, 예, 예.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송도에 있는 자동 집하 시설이 혼합수거되고 있는 거 아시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음식물 쓰레기랑 생활 쓰레기를 따로따로 넣어가지고 관로에서는 한꺼번에 다 섞어가지고 빼내고 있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이거 법 위반이죠?
예, 당초에 제안했던 그 내용과 실질적으로 운영을 해보니까 다른 점이 있습니다.
네, 오공구, 칠공구의 경우에 기본계획서가 작성될 당시도 단일 관로로 할 수 있다라고 시행령이 받기 전입니다.
네.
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기본 운영계획서가 법을 위반했고 또 단일 관로로 지금 혼합수거를 하고 있는 것도 생활폐기물법을 지금 위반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. 이제는 따로 분리수거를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구억 원 정도의 추가 비용이 더 발생하고 자동집하시설이 있다라고 하는 메리트로 분양가에 일정하게 값을 지불하고 들어온 송도 주민들한테 막대한 재산상의 피해를 입힌 겁니다. 이 구억 원의 추가 비용과 송도 주민들에게 입힌 재산상의 피해, 경제청에서 어떻게 보상하실 겁니까? 모든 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지자체로 넘겨야 된다라고 하는 원칙을 확인해 주십시오.
네네, 그렇게 아, 하도록 하겠습니다.